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재밌게 잘 하고 계셨나요? 완진아 월드투어도 드디어 끝이 나고 노잼 게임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영상 제작 시점에는 아직 업데이트 관련 정보가 없어서 얼마나 업데이트가 이어질지 참 기대가 됩니다. 이번 주 영상은 평소 이런저런 생각이 많았던 주제로 퀵 관련 서번트가 실장되어 가차를 돌릴 때마다 주기적으로 달리는 댓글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유난히 퀵만 견제하는 느낌이다. 퀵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이너스다. 퀵 떡상 존버다. 왜 하필 퀵? 퀵 버전 오베론 나와야 함. 퀵이 주류가 아닌 게 문제다. 대체로 이런 댓글들이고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이번 주 영상 주제는 퀵은 정말 구린가? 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민감할 수 있는 주제이지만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의 기승전결을 다 보셔야 이해가 쉬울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카사 스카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삼 주년 서번트로 실장된 기간한정 오성 캐스터이자 최초의 퀵포터, 아군 한 명의 퀵 성능을 오십 퍼센트 상승시키며 퀵 크리티컬 백 퍼센트 상승시키는 일 스킬과 함께 반각 삼십 퍼센트와 아군 한 명 엠피 오십 충전을 가지고 실장되어 지금 좋은 서번트를 나누는 기준인 그래서 얘 시스템 됨이라는 말을 만든 서번트이다. 지금은 너무 당연한 더블 캐스의 풀젤 조합으로 안정적이고 강력한 보구 삼연사를 통한 빠르고 편한 주회의 시작을 열었으며 사성 서번트도 시스템이 가능하다는 점을 통해 그 주가를 계속해서 올려갔고, 이 두 서번트로 인해서 무상성 시스템 딜러라는 말이 만들어져서 신규 서번트가 실장될 때마다 유저들의 궁금증으로는 그래서 땡땡땡 무상성 가능함과 같은 말들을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스카디 실장 이후 퀵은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주자가 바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실장한 무슨벨 항우이다. 항우는 퀵 대군 오성 버서커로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던 암구랑 대 버슬롯 대전을 종결지을 유일무이한 무상성 시스템 딜러가 되리라는 기대를 받았지만 결과는 처참했다. 가장 큰 이유는 시스템을 위한 엠피 수급이 안된다는 점이었는데 항우는 퀵 고로시의 시작이었던 것이다. 직후 실장된 이천십팔 크리스마스 서번트인 브라다만테 역시 퀵 대군 오성 랜서이지만 앞서 보았던 발키리, 파르바티와 다르게 나사가 빠진 상태로 실장이 되었으며 이천십구 년 유월 십오일에 실장한 최초의 대군 퀵 세이버인 락슈미바이 역시 뭔가 나사가 빠진 성능으로 실장되었다. 이러한 퀵 시스템에 대한 고로시는 계속되어 이천십구 년 수영복 이벤트인 오키타 제이소지도 피해가지 못했다. 그러던 중 실장한 세이버즈 투 오성 서번트인 스페이스 이슈타르는 보구 색깔을 바꿀 수 있다는 점에 착안하여 일, 이 라운드는 아츠로, 삼 라운드는 퀵으로 삼 연사를 하는 난능스기라는 괴상망측한 시스템이 탄생하게 된다.
이후 등장하는 퀵 대군 서번트로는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산팅게, 이천이십 발렌타인 쇼나곤, 레퀴엠 콜라보 보이저가 있으며 모두 하나같이 나사가 빠졌다는 공통점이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오 주년 서번트로 페그오 게임 시스템에 획을 그은 그 서번트가 실장하는데 기간 한정 오성 캐스터 아르토리아 캐스터이다. 스카디 단점인 한 명만 엠피 오십 충전이 가능한 점을 극복하여 전체 삼십 퍼센트 충전과 지정 이십 퍼센트 충전을 들고 나왔으며 아츠뻥 역시 스카디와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이면서도 앞서 이야기한 엠피 삼십 충전에는 공뻥이 있고 엠피 이십 충전에는 엠피 획득량 상승이 있으면서도 스카디와 다르게 보구를 쓰면 딜이 올라간다는 점이 주목받아 퀵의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되었다. 이후 등장한 퀵 대군 서번트로는 시스템을 돌리는 게 아닌 스스로 백 퍼센트 충전을 하는 도만, 이천이십일 년 카마쿠라 이벤트 배포 서번트인 키이치 호겐, 이천이십일 년 발렌타인 이벤트에 실장한 오성 룰러 카렌, 이처럼 나름 괜찮은 퀵 서번트가 나오기 시작하며 무너져버린 퀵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던 중 육 주년 서번트로 실장한 게 버스터 서포터 빛의 코얀스카야이다. 빛의 코얀스카야 실장으로 드디어 버스터도 시스템이 돌아가게 되었고 압도적인 딜을 지닌 버스터와 안정적인 엠피 수급을 통한 시스템 운영이 가능한 아츠, 그리고 이 둘을 보완한 이도저도 아닌 퀵이라던 인식이 생기는 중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 부 육 장 완결 기념으로 실장한 오베론 덕분에 대부분의 버스터가 시스템이 돌아가게 되며 퀵은 진짜로 아무 장점이 없는 쓰레기 색깔이 되었다. 물론 이 이후부터는 나름 괜찮은 퀵 서번트가 실장하긴 하지만 케밥이나 오베론을 이길 정도의 서포터가 없으면 이제는 단순히 시스템이 된다는 것은 전혀 장점이 아니게 되었고, 그로 인해 퀵은 쓰레기라는 인식과 더불어 역대급 퀵포터를 부르는 유저들의 목소리가 점차 커져갔다. 그렇다면 왜 운영은 좋은 퀵포터를 내주지 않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당연히 던져볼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백 퍼센트 제 생각이므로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먼저 공식 사이트에서 카드 색깔이 지닌 의미를 알아보면 버스터는 딜 관련 카드로 첫 카드로 둘 경우 데미지가 증가하며 버스터 체인을 사용하면 서번트의 공격력이 대폭 상승한다. 아츠는 엠피 관련 카드로 첫 카드로 둘 경우 엠피 획득량이 증가하며 아츠 체인을 사용하면 서번트의 엠피 이십 퍼센트가 충전된다. 퀵은 크리티컬 스타 관련 카드로 첫 카드일 경우 스타 생성률이 증가하고 퀵 체인을 걸면 크리티컬 스타 이십 개가 추가된다. 그리고 이러한 체인이나 카드의 효과는 보구 카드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 보구 카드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데, 그렇다면 보구 카드의 색깔이 가진 의미란 무엇일까? 보구 카드의 색깔은 보구 플러스 카드 플러스 카드로 특정 체인을 만들 때 버스터 보구면 버스터 체인, 아츠 보구면 아츠 체인, 퀵 보구면 퀵 체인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앞서 봤듯이 보구는 카드 버프 및 체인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 다시 되돌아가서 퀵의 효과를 보면 크리티컬 스타 발생 및 크리티컬 스타 획득이라는 효과를 지니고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퀵의 특징을 알아보면 기본 보구 배율이 다른 보구에 비해 월등히 높다는 점이 있다.
이러한 정보를 토대로 퀵 보구를 가진 서번트의 사용법을 생각해보면 일. 퀵 보구로 퀵 체인을 걸어서 스타를 획득하며 강하게 때린다. 이. 다음 턴엔 앞서 얻은 스타를 활용하여 강한 크리티컬 딜링과 더불어 엠피를 리차지하여 다시 보구를 준비한다. 이런 설계라고 생각한다. 즉, 퀵 보구라는 것은 이번 턴 강한 딜을 꽂아 넣는 것에 그치지 않고 크리티컬 스타 확보를 통해 다음 턴까지 준비할 수 있게 하는 퀵 체인을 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보구라는 것이다. command 카드 배틀 시스템이라는 중심 컨텐츠에서 시스템이 게임에서 원하는 바가 아니라는 것을 고려한다는 가정을 하면 버스터나 아츠의 경우 보구 사용 후 후속 턴에 대한 대비가 안된다. 백중탑 이벤트나 평탑 파밍을 해본 유저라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 것이다. 아츠와 버스터는 보구 한번 쓰면 뒤가 없는 색깔이니 말이다. 하지만 퀵은 조금 다르다. 퀵은 퀵 체인을 통한 스타 확보와 대부분의 퀵 서번트가 가진 스킬인 크리티컬 위력 상승, 다양한 색뻥, 엠피 삼십 퍼센트 충전을 활용하면 고배율 보구 사용 후에도 다음 턴을 준비할 수 있는, 사실 알고 보면 가장 강한 색깔이 아닐까. 이런 관점으로 가장 최근 실장한 퀵포터인 룰슥을 보면 퀵에 대한 그들의 생각이 어느 정도는 보이게 된다. 기존의 퀵크리에서 강한 평타가 가능해지는 버크리로 바뀐 일 스킬과 전체 공뻥, 퀵과 버뻥, 스타 획득 상태를 지닌 평타 카드를 위한 이 스킬, 지정 엠피 오십 충전과 버스터 수집, 스타 획득을 가진 삼 스킬, 페그오가 단순 보구 삼연사 게임이 아니라면 룰슥은 엄청난 성능을 지닌 서포터로 볼 수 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통해 결론을 이야기해보자면 퀵은 시스템을 돌리는 것이 목적인 카드가 아니라 강한 배율을 가진 퀵 보구를 통한 퀵 체인의 형성으로 다음 턴을 대비하는 command이다. 그렇기 때문에 스카디 실장으로 퀵 시스템이 생겨난 것은 운영이 의도한 퀵의 적절한 사용 방법이 아니었고 시스템을 돌리지 못하도록 슥 이후 서번트는 칼질이 들어간 것이다. 퀵 서번트들의 스킬을 잘 보면 command 카드 배틀에는 적합한 좋은 스킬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command 카드에 대한 이해가 따라준다면 퀵이라는 command가 가진 의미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이게 이번 영상의 결론으로 한 줄 요약하면 퀵은 설계부터가 보구 연사가 아니므로 좋은 퀵포터가 나오더라도 무지성 보구 연사가 가능하게 절대 안 나올 듯 수구, 이렇게 줄여볼 수 있겠습니다. 버스터도 버버버 지속딜로 승부하는 command인데 왜 시스템이 돌아가냐? command battle이면 버스터도 보구 연사는 의도한 설계가 아니지 않냐? 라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그 생각을 했고요. 그 이유는 바로 퀵이 쓰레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언제나 영상 제작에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코였습니다.